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혁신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복귀라는 이천이십오 년을 주도할 거대한 두 흐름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성장 가능성과 주요 시장 변화, 그리고 이 변화를 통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유망 종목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테슬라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를 넘어 자율주행과 에너지 저장 솔루션으로 글로벌 혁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특히 최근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발표로 자율주행 로보택시와 메가팩 기술을 본격적으로 상용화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로 인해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미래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현재 사백 달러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다음 목표는 사백오십 달러 선이며 이 저항선을 돌파하면 최대 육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열립니다. 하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만약 삼백팔십 달러 선이 무너진다면 삼백삼십 달러까지의 조정 구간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한 매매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복귀 소식입니다. 트럼프는 에너지 산업, 국방산업, 그리고 에이아이와 암호화폐를 미국의 경제 핵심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 산업은 그의 정책 지원 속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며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미 관련 주식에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에너지 산업도 트럼프의 정책 기조 속에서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전통 에너지와 친환경 에너지를 동시에 지원하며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장은 단순한 뉴스에 반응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경제와 기술 환경이 근본적으로 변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단기적인 변동성이 아닌 장기적인 기회를 봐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특히 테슬라와 트럼프 관련 산업은 다가오는 변화의 핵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기회를 잡는다면 경제적 자유를 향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후 영상에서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유망 종목 세 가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이번 대변화 속에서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어떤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오직 진실, 팩트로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분석으로 정확한 내용 전달의 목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김도현의 주식경제방송은 시청자에게 종목 추천을 빌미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에 떠도는 사진한 사기 피해 역시 함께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우선 지난 몇 년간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아쉬움을 남긴 투자 기회 중 하나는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같은 바이오 대장주를 초기에 잡지 못한 것이겠죠. 몇 년 전만 해도 주가는 삼십만 원대였지만 지금은 상상을 초월하는 시총을 자랑하며 국내 대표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만약 그때 투자했더라면 우리 모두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을지 상상만으로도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놓친 기회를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한국 증시에서 주목해야 할 테마와 종목을 중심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중요한 영상이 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과 함께 상상을 초월할 폭등을 보여줄 바로 그 테마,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우리가 지금 백 퍼센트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투자 전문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 없었던 해외 전문가들이 평가하길 지금 잡는다면 최소 백 배 이상의 상승할 것이라 예측한 숨겨진 비밀 종목까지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서 모든 시청자분들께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김도현의 특별기획방송, 사 년에 한 번 찾아오는 단 한 번의 기회, 미국 대선과 인공지능, 정말 큰 부를 얻을 수 있는 마지막 테마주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바로 출발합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이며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한 것을 이야기한다. 짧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세한 지식까지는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하면 대부분 이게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그렇죠. 워낙 오래전부터 전 세계인들은 문화적 콘텐츠로 간접적인 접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만들어낼 것이며 지금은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 테마가 코인부터 주식시장 그리고 전 세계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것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으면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까지 순서대로 차근차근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을 하나 손꼽아 보라고 한다면 먼저 자율주행 분야가 되겠죠. 전기차라는 큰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거, 주식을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 분들은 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챗 지피티 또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요. 미리 학습을 마친 트랜스포머가 우리 궁금한 질문에 답을 해주고 번역을 해준다거나 특정 장소를 찾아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종합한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이죠. 분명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는 이천이십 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일까? 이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 에이아이라는 키워드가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엔비디아 등 그 어떤 핫한 키워드를 제치고 관심도 일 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기존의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동이 한번 걸리는 바람에 모든 사업 분야가 주춤했던 적이 있었고 유네스코의 권고가 있었단 말이죠. 윤리, 집행, 책임, 메커니즘이 필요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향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쉽게 얘기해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의식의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고 권고를 했었습니다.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 보증이 있는 국가기업이 나서지 않는 이상 뭔가 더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는데 사람 그리고 과학자의 욕망은 끝이 없다고들 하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온 에이아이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먼저 엔피유 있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내용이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단어들이니까 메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엔피유는 인간의 신경망을 따라하여 만들어진 신경망 자체를 구현할 수 있는 반도체입니다. 인공지능 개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씨피유 다들 들어보셨죠? Central Process Unit의 약자로 컴퓨터의 두뇌를 씨피유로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컴퓨터가 해내는 모든 계산들을 바로 이 씨피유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픽 처리를 위한 요구가 많은 컴퓨터들은 별도의 추가 뇌를 필요로 했단 말이죠. 그게 바로 지피유입니다. 수많은 부동 소수점 연산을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새로운 두뇌나 다름이 없었죠. 이 지피유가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했던 두뇌인데요. 왜냐? 다수의 부동소수점 계산이 필요하고 인공신경망을 구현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지피유를 이용한 인공지능 구현으로 개발이 치우쳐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시간이 갈수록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컴퓨터가 사람처럼 행동하려면 어떻습니까? 아주 다양한 인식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카메라로 본 세상에서 어떤 것이 사람인지 어떤 것이 동물인지 이런 부분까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자율주행 시스템이 동작하려면 어디가 횡단보인지 중앙선인지 알아야 하고 상대방과 차량과의 거리나 속도 계산까지 철저하게 인식해야 했죠. 여기서 탄생한 게 바로 엔피유가 되겠습니다. 지피유에서 그래픽 관련 처리를 빼버리고 신경망 처리 기능을 극대화하여 만든 반도체가 엔피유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출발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열 배 가까운 시장 규모로 발전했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최소 수십 수백조 시장이 열릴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이 엔피유로 인해서 우리는 올해 엄청난 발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영화에서만 봐왔던 자유로운 의지와 행동이 가능한 로봇이 완성형 단계에 이르고 있다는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겠죠. 사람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윤리적 문제가 있으며 차후 에이아이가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얘기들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 분석으로는 인간이 할 수 없는 부분까지 대신할 수 있다는 점과 위험을 감수한다거나 몸이 아픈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이로운 작용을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전쟁에 이용되는 것만큼 최악수가 벌어질 상황 또한 우리가 앞으로 발전할 세상에서 감수해야 될 부분이겠죠. 현대차 그룹까지 인간과 공존이 가능한 로봇을 개발하겠다고 출사표를 던진 것을 보면 이제 전 세계 모든 굵직한 기업들이 인공지능 사업에 뛰어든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에서도 이천이십사 년부터 인공지능 그 자체인 휴대폰을 출시를 했죠. 현대사회, 즉 앞으로 더욱더 스마트 센서, 사람들이 만든 컨텐츠, 모니터링 도구나 시스템 로그 등 다양한 곳에서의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는 걸 사람 자체로는 감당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분명 인공지능의 발전을 앞으로 절대 막을 수 없는 요소가 될 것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무서운 속도로 장악을 시작한 데다가 테슬라는 테슬라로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는 만큼 전 세계 모든 투자 기관과 심지어 중동 오일머니까지 이 기술에 열광하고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는 것, 이게 지금 시점의 결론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 없어서는 안 될 기술에 투자한다. 이거야말로 놓칠 수가 없는 테마가 되는 것이죠. 예전부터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건 의식주, 입고 먹고 자는 거. 그래서 부동산 혹은 뭐 음식 관련 프랜차이즈, 의류, 쇼핑몰, 백화점 등 이 부분들이 끊이질 않고 계속 소비되는 이유겠죠. 인공지능이 이제 그 한 축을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 시대는 그렇게 변하고 있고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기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테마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인공지능에 대해 더 깊게 들어간다면 크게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동작하는 뭐 이런 에이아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제가 다음에 에이아이 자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심화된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 어느 정도 왜 에이아이 관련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에이아이 연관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것이 있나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의 성장은 반도체 산업의 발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빠르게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앞서 설명드린 에이아이를 위한 엔피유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아이 반도체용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엔비디아와의 협업을 통해 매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도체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반드시 관심 리스트에 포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율주행 전기차 기술의 발전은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전기차 판매량 증가와 함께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적극 나서고 있으며, 자율주행 관련 에이아이 기술 보유한 에이치엘만도와 같은 중소형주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이자 오늘 영상은 이 종목을 위해서 제작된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종목인데요. 당사는 자율주행 기술을 바탕으로 물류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 유럽 시장에서 기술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자율주행 기술과 에이아이 기반 로봇 솔루션입니다. 실시간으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스스로 이동 경로를 설정하는 에스엘에이엠 기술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고, 이 기술은 로봇 청소기뿐만이 아니라 물류 로봇과 서빙 로봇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정밀 센서 기술을 통해 로봇의 효율성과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상업용 로봇, 의료 로봇 등 고부가치 산업으로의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삼성전자 에코프로를 넘어서 무려 백 배 이상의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종목을 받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텐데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시청자분들께서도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스팸으로 걸려 있는지 여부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인증 절차로 먼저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공일공 삼구일칠 공사육구. 문자 내용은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삼구일칠 공사육구 문자 선물 이렇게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혹 댓글에 문자를 보내도 종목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업자를 제외한 신청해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단 한 번도 종목을 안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안다고 제가 뭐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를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저는 해외에 있지도 않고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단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저는 종목을 빌미로 시청자분들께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해당 영상에 특별 종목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문의가 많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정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이 기회, 그저 가만히 있으시면서 또 놓치지 마시고 행동으로 옮기셔서 많은 수익 벌어가실 수 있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